안내서. 권력이 부패하는 걸까, 아니면 부패한 사람들이 권력에 이끌리는가? 회쇳돈을 빼돌리는 사업가와 사람을 죽이는 경찰은 악한 시스템의 산물일까, 아니면 그저 천성이 악한 사람일까? 폭군은 만들어진가, 아니면 타고나는가? 갑자기 권좌에 앉게 되면 주머니 채우거나 적에게 복수하고 싶은 유혹이 자라나서 당사자가 굴복할 때까지 괴롭히는 걸까? 다소 생뚱맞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두 개의 먼 외딴 섬 이야기에서 찾아볼 수 있다. 오스트레일리아 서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엔 점처럼 보이는 비컨섬이 주변 해수면보다 조금 높게 솟아있다. 섬은 한쪽 끝에서 농구공을 던져서 다른 쪽 끝에 해안을 맞힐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섬이다. 우거진 초록빛 관목이 섬을 뒤덮고 있으며 삼각형 해변은 베이지색 모래에서 밭을 두르고 있다. 그지 같은 해안에 산호초들이 점점 흩어지는 평범한 무인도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 섬에는 비밀이 숨어있다. 천육백이십팔 년 시월 이십팔 일 바타비아호라는 이름의 향신료 상선이 네덜란드에 출발했다. 이 상선은 국제무역을 장악하고 있던 제국적 회사인 다국적 회사겠죠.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소유한 함대 중 하나였다. 바타비아호는 향신료와 이국적인 사치품을 소량의 은화를 싣고 오늘날 인도네시아인 자바섬으로 향했다. 배에는 삼백사십 명이 타고 있었다. 대부분 선원이 단, 몇몇은 단순히 승객이었으며 사이코패스 약제사였다. 배 안에는 엄격한 위계질서가 존재했는데 뱃머리에 가까울수록 숙식 환경이 더 열악했다. 섬 위의 넓은 선실에는 선장이 상석을 차지하여서 소금에 절인 고기를 질겅거리면서 선원들에게 윽박지르듯 명령했다. 아래로 두 층이 내려가면 돌아올 때까지 향신료 창고로 쓰일 공간이 있었는데 선원들은 환기가 되지 않고 허리도 펼 수 없는 데다가 쥐까지 들끓는 이곳에서 먹고 잤다. 바타비아호에 탄 모든 사람은 자신의 계급을 알고 있었다. 빈털터리 약제사 예로니무스 코르넬리우스란 젊은 상인은 선장보다 몇 달의 아래의 계급으로 일반 선원보다는 계급이 높았다. 개인적인 불행을 줄지어 겪으면서 가진 모든 것을 잃은 끝에 절망에 빠져서 배에 오른 사람이다. 돛이 오르자마자 코르넬리우스는 자신의 불행을 역전시키고자 반란을 시도했다. 수석항에서 하나를 포섭해서 애초에 항로를 벗어나는 곳으로 뱃머리를 돌렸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그는 바타비아호를 장악하고 은화를 모두 차지해서 화려한 새 삶을 사-, 시작할 수 있을 터였다. 그러나 상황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천육백이십구 년 유월 사일 바타비아호는 오스트레일리아 인근 해안을 지나다가 야트막한 아부로섬 산호초에 전속력을 부딪혔으며 이로 인해서 선체가 쪼개지고 있다. 어떤 경고도 없었고 방향을 돌릴 틈도 없었다. 머지않아 배의 운명이 끝나리라는 사실이 분명해졌다. 대부분의 승객과 선원은 멀리 보이는 작은 섬까지 헤엄쳐 가려면서 발버둥을 쳤고 물에 빠져 죽는 사람도 생겼다. 나머지는 바타비아호 잔해에 매달리면서 애를 썼다. 구조되지 않으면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선장은 구명정과 대부분의 비상용 물품을 차지했다. 그러고는 곧 구조대를 데리고 돌아오겠다는 약속만 남긴 채 선임 승무원 전원을 포함한 마흔일곱 명과 함께 구명정을 타고 자바섬을 떠났다. 삼백 명 가까운 이들이 약간의 식량과 거의 바닥난 식수 그리고 언젠가 구조대가 오리라는 희미한 희망과 함께 버렸다. 섬으로 헤엄쳐가던 부서진 배에 남아있던 생존자들에게 남아있는 시간은 턱없이 짧았다. 코르넬리스 또한 구조정에 타지 못하고 부서진 배에 남겼다. 그러나 수영을 할 줄 몰랐기 때문에 배에 잔해라도 붙들고 있는 것이 물에 뛰어들어서 섬을 향해서 미친 듯이 물장구를 치는 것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다. 코르넬리스 포함한 일흔 명의 사람들은 침몰한 배에서 구 일을 지냈다. 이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면서 술을 마셨다. 유월 십일 마침내 선초가 두 동강이 났다. 거센 파도가 부리닥쳐서 사람들을 날카로운 산호초로 내던지면서 순식간에 목숨을 앗아갔고 나머지 사람들도 몇 분 동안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익사해갔다. 코르넬리스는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았다. 바타비아호를 탈출해서 수많은 잔해와 함께 떠밀려온 마지막 생존자가 된 것이다. 오늘날 비컨섬으로 불리는 축축한 모래밭에 그가 발을 디디자 생존 본능이 만든 무질서 혼돈은 사라지고 유기와 지위로 확립된 질서가 되돌아왔다. 코르넬리스는 너덜너덜하고 쇠약해진 채 해안으로 떠밀렸지만 그래도 여전히 고급 선원이었다. 그에게 지휘권이 있다는 뜻이었다. 역사학자 마이크 대신이 이렇게 말했다. 바타비아호는 매우 이기적인 사회였으며 섬에 생존한 이들도 마찬가지였다. 풀이 듬성듬성 난 척박한 섬에 고립된 수백 명의 자신들의 상권을 돕기 위해서 달렸다. 이들은 이를 내내 후회하게 될 터였다. 적어도 그들 중 일부는 그랬다. 기운을 회복한 코르넬리스 빠르게 계산기를 두드렸다. 상황은 처참했다. 난파선에서 구해온 식량과 식수, 술로는 오래 버티지 못할 터였다. 그는 공급이 늘어날 수가 없으니 수요를 줄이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했다. 먹을 입을 줄여야 했다. 코르넬리스는 적이 될 수가 있는 부터 제거하면서 권력 기반을 닦다. 몇몇은 소형배를 타고 무모하기 짝이 없는 임무에 나섰다가 배 밖으로 튕겨나가서 익사했다. 다른 몇몇 이들에게는 죄를 뒤집어쓰고 이를 명분으로 사형에 처했다. 소름 끼치는 처형식은 코르넬리스 권위를 드러낸 수단이었으며 충성심을 테스트하는 데도 유용했다. 명령을 따라 살인을 마다하지 않는 자는 쓸모가 있었고 거부하는 자는 위험인물이다. 위험인물을 하나씩 제거했다. 오래지 않아서 명분조차 사라졌다. 검이 아직 날카로운지 시험해보기 위해서 어느 소년의 목을 베었다. 아이들조차 이처럼 이유도 없이 살해당했다. 처형은 코르넬리스 명령에 따라 이루어졌지만 코르넬리스 본인이 직접 죽이지 않았다. 대신 그는 실크 스타킹, 금식 레이스가 달린 가터, 화려한 장식 등 배에서 가져온 고급 의복을 제작해서 자신의 지배력을 드러냈다. 다른 이들의 흙투성이 누더기를 입은 채 살해당할 차례를 기다렸다. 바타비아호 선장이 돌아설 때 이미 백 명 이상이 죽임당한 뒤였다. 코르넬리스 마침내 자신이 세운 섬의 정의를 맛봤다. 사형을 당한 것이다. 그는 두 손이 잘린 채 교수형에 처했다. 이 소름 끼치는 일화는 인간성에 대한 충격적인 질문을 던진다. 코르넬리스가 바타비아호에 타지 않았다면 이와 같은 참극을 피할 수가 있었을까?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같은 참극을 주도했을까? 비컨섬에서 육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오스트레일리아 반대편에는 통과제도가 있는데 그중 하나 이 아타섬이란 무인도다. 천구백육십오 년 십오에서 십칠 세 소년 여섯 명이 기숙학교에서 탈출했다. 이들은 낚싯배를 훔쳐 타고 북쪽을 향해서 항해하기 시작했다. 십오 소년 표류기란 그 소설이 생각나네. 첫째 날 이들은 고작 팔 킬로미터가량을 항해한 뒤 닻을 내리고 밤을 보내기로 했다. 그러나 잠을 청할 무렵 강한 태풍이 불어서 낚싯배에 닻을 끊어놓고 갔다. 곧이어 강풍이 들이닥쳐서 돛이 부러지고 키도 도망갔다. 동이 틀 무렵이 되자 소년들은 배를 조종하거나 길을 찾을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빼앗긴 채 해류를 따라 떠다니는 신세 같다. 이들은 팔 일 동안 어느 쪽이 집으로 가는 방향인지 전혀 모르는 채로 연하를 따라서 남쪽으로 떠밀려갔다. 소년들이 희망을 잃어갈 때쯤 저 멀리서 반짝이는 초록빛이 보였다. 조목이 무성하게 우거진 바위섬 아타였다. 망가진 낚싯배를 조종하는 데 한계 있었기 때문에 소년들은 배가 해안 가까이 떠밀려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배를 버렸다. 이들은 목숨 번지기 위해서 헤엄쳤다. 섬에 오른 것이 무자비한 망망대해로 다시 휩쓸려 나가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다. 바위 때문에 애를 먹긴 했지만 마침내 이들은 산채로 섬에 다다랐다. 바타섬을 둘러싼 절벽 때문에 해안까지 기어오르기 힘들었지만 훗날 이 어린 표류자들은 목숨을 구한 것도 이 절벽 때문이다. 울퉁불퉁한 바위들은 바닷새가 둥지를 틀기에 딱 좋은 환경이 있으면 소년들이 힘을 합쳐서 바닷새를 잡았다. 신선한 물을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되는 대로 바닷새의 피를 마셨다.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한 뒤에는 코코넛 주스로 업그레이드했다. 결국에는 불을 피우는 데 성공해서 날갯짓에서 익힌 음식을 먹는 데까지 나아갔다. 소년들은 불이 절대로 꺼지지 않도록 일렁이는 불꽃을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했다. 모든 소년들이 돌아가면서 매일 이십사 시간 인걸불을 지켰다. 불은 생선과 바닷새, 심지어는 거북이까지 익혀먹게 해주는 생명줄이었다. 이들은 협업을 통해서 생활을 점차 개선했다. 소년들은 나흘 동안 힘을 모아서 섬의 거대한 나무 중 하나의 뿌리에 구멍을 뚫어서 물을 한 방울씩 모았다. 나무 둥치에 속을 파내서 빗물을 모으고 커다란 ip사귀로 원시적인 집을 지었다. 모든 지, 작업은 분담했다. 리더는 없었다. 금식 레이스도 스타킹도 없었다. 고함치면서 명령을 낸 사람도 권력을 죽여야 하는 음모도 살인도 없었다. 소년들은 섬을 정복해 나가는 동안 모든 실패와 성공을 동등하게 짊어졌다. 표류한 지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소년 중 테비타 파타이 라투가 어느 때참 바닷새 사냥에 나갔다가 미끄러지면서 다리가 부러졌다. 나머지 소년들이 달려와서 그를 부축했고 통가 전통적인 방식에 따라서 코코넛 나무줄기에 열을 가해서 부목을 만들어서 뼈가 제자리에 붙을 수 있도록 고정했다. 데비타는 이후 사 개월 동안 걷지 못했지만 다시 일상적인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다른 소년들이 그를 보살펴 때로는 논쟁이 벌어지겠다. 누구든 이십사 시간 동안 몇몇이 함께 가둬놓고 바닷새와 거북이 고기만 먹인다면 때때로 분노가 치밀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말다툼이 시작되면 서로 거리를 두는 분별력을 발휘했다. 논쟁의 주인공들은 섬의 각기 다른 곳으로 가서 길게는 이틀까지 떨어져 지내다가 화가 가라앉으면 돌아와서 다시 생존해서 함께 일했다. 일 년이 넘어가자 소년들이 이런 생활이 일시적인 것이라는 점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소년들은 완전히 물러설 각오로 조잡한 테니스 라켓을 만들어서 대회를 열고 복싱 경기를 하는 등 함께 운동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냈다. 잡아먹을 바닷새 씨가 마르지 않도록 인당 일일 최대의 섭취량을 정했으며 야생콩도 심었다. 소년들이 난파당한 지 십오 개월이 지났을 무렵 피터 위너라는 이름의 호주인 낚시배를 타고 이곳 쪽 바다로 왔다. 그는 바닷가에 잡을 자리를 찾아 여기저기 둘러보았다. 그러다가 어느 무인도에 가까이 갔는데 뭔가 부자연스러운 점이 눈에 띄었다. 절벽면에 불에 그을린 자국이 보였어. 희한했죠. 열대지방은 날씨가 습해서 산불이 저절로 나진 않거든요. 이제는 여든아홉 살이 된 워너가 휘었다. 그때 놀란 광경이 그의 시야에 들었다. 머리를 치렁치렁 기른 벌거벗은 소년들이 소리를 지르고 손을 들면서 배의 주위를 끌려고 애쓰고 있었다. 배가 섬 가까이 다가가자 소년들은 바다로 뛰어들었다. 묘곡성 무섭네요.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구조선을 향해서 필사적으로 헤엄쳤다. 어안이 벙벙해진 워너는 이 소년들이 폴리네시아 사회에서 가장 혹독한 형벌을 받아서 섬에 버려진 범죄자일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건강해 보이는 청소년들이 머리를 산발한 데다 옷도 입지 않은 모습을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됐죠.
위너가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권총을 장전하고 기다렸다. 배 가까이 헤엄쳐온 소년들을 공손하게 자신들이 누군지 설명했다. 소년들이 실종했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없었던 워너는 아이들의 얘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교환원에게 무전을 쳐서 소년들이 다니던 통가 학교에 물어봐달라고 요청했다. 이십 분이 지나자 교환원이 울먹이는 목소리로 소년들이 실종된 지 일 년도 넘었으며 죽은 줄로 알고 있었다고 알렸다. 장례식도 했대. 교환원이 말했다. 구조된 직후 소년 중 가장 나이가 많았던 시온의 바타우아는 생존에 대한 걱정을 금세 벗어버리고 집에 돌아가 걱정하겠다. 저희 중 몇 명은 여자친구가 있었거든요. 저희를 잊어버리지 않았을까요? 소년들은 통... 사실 말하니까 금지된 책이 되어버렸죠. 예. 파리대왕 저도 읽어봤는데 인간의 악한 본성에 대해서 잘 읽어주죠. 예. 우리가 서로에게 기댈 수 있을 때 얼마나 더 강해지는지 보여주는 의정과 의리의 이야기다. 지금도 그 소년 중 한 명과 정기적으로 배를 타고 나가는 워너는 이 일화가 인류애를 크게 충전시켜준 이야기라고 한다. 두 개의 무인도, 인간 본성에 대한 두 개의 대조적인 비전. 한쪽에는 권력이 굶주린 한 사람이 권력을 잡고 다른 이들을 착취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다. 다른 쪽에서는 평등주의적인 팀워크가 승리했고 모두 협력으로 헤쳐나갔다. 무엇이 차이를 만든 걸까? 비컨섬에는 구조가 있었다. 질서가 있었고 계급이 있었다. 이는 결국 비극으로 갔다. 반면 아타섬은 암석이 들쭉날쭉 솟은 섬이었지만 이곳에서 소년들이 십오 개월에 걸쳐서 만들어낸 사회는 완전히 수평적이었다. 서로 대조되는 이 무인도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려운 질문 몇 가지를 던다. 착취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악한 사람들 때문일까? 아니면 악한 위계 질서 때문일까? 왜 세상에 수많은 코르넬리스 스타일의 리더가 권좌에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일까? 아타섬의 소년들 같은 리더는 왜 이렇게 찾아보기 힘든 걸까? 만약 당시 회사 직원들과 함께 무인도에 표류하게 된다면 상사일을 포기하고 통과 소년들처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겠는가? 아니면 비컨섬처럼 권력과 지배를 위해서 피 튀기는 싸움을 벌일 것인가? 당신은 어떻게 행동하겠는가? 이 책은 네 가지 질문에 답하려고 한다. 첫째, 더 악한 사람이 권력을 가지게 되는가? 둘째, 권력은 사람을 나쁘게 만드는가? 셋째, 왜 우리는 우리를 통제할 권리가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이 우리를 통제하게 놔두는가? 정은경이나 문지향이 우리 통제했죠? 네, 좋습니다. 예. 뭐 맹자나 순자 책 원문으로 보셨네, 한문책으로. 넷째, 부패하지 않을 사람에게 책을 많이 보셨네, 묘곡성님. 권력을 주고 그 권력을 공정하게 행사할 수 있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지난 십여 년간 나는 벨라루스와 영국부터 코트디부아르에서 캘리포니아까지, 태국에서 튀니지까지, 그리고 호주부터 잠비아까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 질문들을 연구했다. 정치학자로서 연구를 진행하면서 많은 사람과 인터뷰했는데 그중 대부분이 권력을 남용해서 나쁜 짓을 벌인 악한 사람이다. 사이비 종교 지도자, 전쟁 범죄자, 독재자, 쿠데타 음모자, 고문가해자, 용병, 사이코패스 장군, 선전자, 반란자, 부패한 씨이오, 형을 받은 선고받은 범죄자들을 만나봤으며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드는지 알아내려고 했다. 이들을 이해하고 그 활동 배경인 시스템을 연구하는 일은 이들을 멈추기 위한 핵심 작업이다. 대부분 미쳤거나 잔혹했는데 뜻밖의 친절하거나 인정 많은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모두 한 가지 특징을 공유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막대한 권력을 휘둘렀다. 전쟁 범죄를 일으킨 반란군 사령과 악수를 하거나 정적을 고문한 무자비한 독재자와 아침 식사를 해본다면 그들이 악마 같은 모습으로 사는 순간이 얼마나 드문지 놀라게 될 것이다. 그들은 되게 매력적이다. 농담을 던지고 미소를 짓는다. 첫인상만으로 전혀 괴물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중 다수는 괴물이다. 나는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이 수수께끼에 매달렸다. 고문 가해자와 전쟁 범죄자는 우리와 완전히 다른 종일까? 아니면 사무실이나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폭군의 극단적인 버전일까? 괴물이 되려는 자들이 우리 중에 숨어있는 걸까? 상황만 맞아떨어진다면 누구라도 괴물이 될 수가 있는 걸까? 만약 그렇다면 피에 굶주린 독재자를 보고 얻은 교훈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소규모 학대를 줄이는 데도 유용하지 않을까? 이 수수께끼를 한시라도 빨리 풀어야 하는 이유는 권력을 쥔 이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실망시켜 왔기 때문이다. 어떤 자리에서 내가 정치학자를 소개하면 대개 이런 질문이 따라온다. 왜 그렇게 끔찍한 사람들이 리더가 되는 걸까요? 그런데 여기 또 다른 질문 하나도 답을 기다렸다. 손에 쥔 권력이 그들을 지독한 사람 만들어버린 건 아닐까? 나도 의심해본 부분이다. 하지만 또 다른 가설이 판단을 망설이게 한다. 권력 때문에 악독해진 것처럼 보이는 자들은 빙산일각에 불과한 듯이 하기 때문이다. 어쩌면 더 크고 심각한 무언가가 해수면 밑에서 웅크리고 발견되기만을, 그래서 고쳐질 수 있기만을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 우선 통념부터 시작했다. 권력은 부패하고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는 유명한 격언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이는 널리 퍼진 믿음이다. 그러나 과연 진실일까? 몇 년 전 나는 아프리카 해안에서 얼마간 떨어진 붉은 토양의 마다가스카르 섬에 있었다. 마다가스카르 하면 모두들 꼬리가 기다랗고 사랑스러운 여우 원숭이를 떠올리지만 이곳에는 그만큼 흥미로운 또 다른 종이 살고 있다. 바로 부패한 정치인이다. 삼천만 명이 넘는 인구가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하게 사는 이 섬은 대체로 현금을 빼돌린 사기꾼들이 지배하고 있다. 라떼 한 잔과 머핀 하나를 사면 마다가스카르 평균적인 사람은 일주일 동안 받는 임금을 쓰게 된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부자들은 가난이들의 고해를 빨아먹고 산다. 난 마다가스카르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인 요거트왕 마르크 라발로마나나를 만나기 위해서 그곳에 갔다. 라발로마나나는 가난하게 자랐다. 다섯 살 무렵 그는 가족의 생계를 돕기 위해서 릴레이가 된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나가 빠진 기차 승객들에게 팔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작은 행운이 찾았다. 이웃이 그에게 자전거를 준 것이다. 어린 라발로마나나는 자전거를 타고 가까운 농장을 돌아다니면서 남는 우유를 얻었고 이것으로 수제 요거트를 만들었다. 풋내기 사업을 키워가는 동안 그는 어려움을 겪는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려고 했었다. 동네의 교회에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성가대 찬양을 불렀다. 그 나머지 시간에 삐걱거리는 자전거에 요거트를 싣고 이리저리 팔러 다니면서 한 명 한 명씩 사업을 키워나갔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이르자 라발로마나나는 마다가스카르 랑롱호 왕자 섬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 됐다. 이천이 년에는 여전히 사실상 모두가 무일푼인 나라에서 무일푼으로 자수성가한 이야기의 가치를 이해하는 현명한 정치인이자 대통령 라발로마나나로 거듭났다. 대통령이 된 그는 변화를 약속했다. 처음에는 이를 실행해 옮겼다. 라발로마나나는 정권은 도로 건설에 투자했고 부패를 단속했으며 그 결과 하늘을 찌를 듯한 경제 성장을 일구었다. 마다가스카르는 경제가 세계에서 가장 급속도로 성장하는 나라 중 하나가 됐다. 미천 출신의 선한 사람이 역경을 딛고 일어나서 현명하고 정의로운 통치자가 되는 성공담처럼 보였다. 난 직접 라발로마나나를 만나기로 했다. 궁전 같은 그의 집에 도착한 라발로마나나가 옆면에 하얀 줄무늬가 들어선 파란색 나이키 트랙슈트를 뽐내면서 현관에서 걸어왔다. 반면에 웃음을 띤 그는 악수를 청하고 나를 안쪽으로 안냈다. 그런 다음에 운동실 보여주면서 새벽 다섯 시부터 맨몸 운동을 하고 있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있을 만큼 정신을 날카롭게 유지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죠. 그가 말했다. 그러곤 주문 제작한 장식적인 기독교 감시를 가리켰는데 기차 모양처럼 만든 베들레헴 축소판 위로 커다란 나무 십자가가 마을을 내다보는 형태였다. 나를 데리고 이 층으로 올라간 그는 복도 끝에 서 있는 거대한 마호가니 문을 열어줬다. 문 뒤에는 널찍한 테이블이 차려져 있다. 빈틈없이 음식이 놓인 테이블에는 따뜻한 크루아상, 더미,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방식의 달걀 요리, 다섯 종류의 주스, 그리고 그가 어릴 적 살았던 마을을 일주일은 먹이고 남을 만큼 요거트가 있어. 가난한 물냉이 나는 자취를 감춘 지 오래했다. 보좌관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라발로나 나나는 나를 위한 두 자리만 준비했다. 나는 자리에 앉아 수첩을 펴고는 펜을 깨놓았으나 깜빡하고 가지고 오지 않았다는 게 괜찮습니다. 라발로마나나가 말했다. 우린 가난하게도 펜 정도 있어요. 그는 포크 옆에 놓인 작은 종을 집어들었다. 몇 초 만에 두 직원이 서로 먼저 테이블에 도착하고 싶다는 듯 앞다퉈서 방울었다. 펜. 라발로마나나가 짧게 묻다. 두 사람은 서둘러 밖으로 왔다. 그러고는 칭찬을 받기 위해서 경쟁하던 삼십 초도 채 되지 않아서 새 것이 분명한 볼펜을 한 자루씩 들고 들었다. 조금 더 늦은 직원은 먼저 도착하지 못해서 낙담한 듯 보였다. 이때 라발로마나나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는 다음 대통령 선거에 재출마하기 위해서 출사표를 준비하고 있다. 그가 날 골똘히 쳐다보면서 말했다. 구글에서 보니까 선거 캠프에 자문한 경력이 있더군요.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선거에서 이기려면 뭘 해야 합니까? 그 질문에 허를 찔린 기분이다. 나는 그를 연구하려고 한 것이 그 선거에 자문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그와 유대감을 형성하고 싶었던 나는 즉석에서 말을 시작했다. 글쎄요. 미네소타주 주지사님이 선거 관리 도왔을 때 독특한 효과를 봤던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는 주 전체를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팔십칠 일에 걸쳐서 팔십칠 개 카운티를 모두 방문했습니다. 마다가스카르에는 백십구 개 구가 있지 않습니까? 백십구 일에 걸쳐서 백십구 개 구를 방문한 건 어떨까요? 그는 계속 말해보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물품에서 자수성가한 이미지와 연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전거를 타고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요거트를 팔았던 어린 시절을 상기시키는 한편 가난한 게 어떤 것인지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그가 고개를 끄덕이더니 보좌관을 쳐다보면서 자전거 백십구 대를 사도록. 라발로마나나는 선거에게서 특별한 전술을 모르는 사람은 아니다. 규칙을 어기는데 대한 양심의 가책 또한 없다. 이천십 년 그는 재선에 성공할 수 있을 만큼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일말의 패배 가능성을 남겨두지 않으려 했다. 그는 새로운 방법으로 선거를 조작했다. 주요 정적을 강제로 추방한 뒤 후보자 등록이 끝날 때까지 본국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다. 라이벌이 마다가스카르로 돌아오려 할 때마다 라발로마나는 전화기를 집어들고는 섬의 모든 공항을 폐쇄해서 정적이 탄 비행기를 돌려보냈다. 효과가 있었다. 후에서 후보자 등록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 그의 정적은 선거에 참여하지 못했다. 라발로마나나는 선거에서 압승을 거뒀다. 이천팔 년 미천한 출신으로 교회 선거당의 자선봉사 활동에 열심히 한 라발로마나나가 탐욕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육 년이나 집권기간을 거친 동안 내면에서 무언가를 변한 것처럼 보였다. 일반적인 사람이 일 년에 수백 달러 남짓을 버는 나라에서 그는 국고 육천만 달러를 들여서 대통령 전용기를 샀다. 그리고는 야심차게도 에어포스 투라는 이름을 붙였다. 전용기의 명의 또한 마다가스카르 정부가 아닌 본인으로 하려고 했다. 해를 거듭할수록 그 부패는 점점 더 심해지는 듯했다.
결국 그 몰락을 자초했다. 이천구 년 한 라디오 디제이가 갑자기 인기를 얻더니 정치인이 되어서 라발로마나나 대통령에 맞서는 시위를 조작했다. 전직 라디오 디제이는 언론 장악해서 대통령궁으로 행진하는 평화 시위를 부추겼다. 시위대가 대통령궁에 도착하자 요거트 왕을 지키는 군인들이 사격을 시작했다. 학살했다. 수백 명이 총에 맞았고 그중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다. 국민들은 분노했다. 길거리에 물든 피를 닦은 지 오래되지 않아서 쿠데타가 일어나서 라발로마나나를 끌어냈고 그 자리에 라디오 디제이를 앉혔다. 어쩌면 권력은 부패한다는 통념이 맞을지도 모른다. 다섯 살은 라발로마나나는 물랭에서 요거트를 얻게 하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는 규칙에 따라 사업을 펼쳤다. 폭력적이지 않았다. 자신이 아니라 남을 도우며 살았다. 그러나 섬을 지배하게 된 이유는 무언가가 그를 바꿔놓은 것처럼 보인다. 그는 갈수록 악한 사람이 되었다. 어쩌면 라발로마 나나의 잘못이 아닐지 모른다. 라디오 디제이는 결국 자신이 밀어낸 요거트 왕보다 더 부패한 대통령이었다. 당신이 또는 내가 오늘날 갑자기 그 섬 대통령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 우리 또한 부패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때로는 통념이 완전히 틀렸을 수 있다. 권력이 사람을 선하거나 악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면 어떨까? 권력이 특정 종류의 사람을 끌어당기고 그 사람들이야말로 책임자가 돼서 안 되는 자들이라면 어쩌면 권력을 가지고 원하는 사람들이 가장 권력을 가져서는 안 되는 자들일 수 있다. 달리 말해서 권력을 탐하는 사람이야말로 부패한 사람일 수가 있다. 심리학 대중서를 읽어봤거나 감옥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다면 권력은 반드시 부패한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 같은 악명 높은 한 연구에 대해서 들어봤을 것이다. 그런데 이 연구에 관해서 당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모두 틀렸다. 천구백칠십 년 늦여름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자 필립 짐바르도는 심리학과 건물 지하에 모조 감옥을 지었다. 이, 이 짐바르도 이탈리아 인간이 진짜 나쁜 인간이죠. 사회적 역할이 보통 사람 행동을 인식보다 더 크게 바꾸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준과학적인 실험을 하기 위해서였고 여기에 참여할 열여덟 명의 대학생을 모집했다. 가설은 간단했다. 인간의 행동은 카멜레온과 놀랄 만큼 닮아서 우리가 맡은 역할 또는 우리가 입은 유니폼의 행동을 맞춘다는 것이다. 이 가설이 타당한지 밝히기 위해서 짐바르도는 무작위로 아홉 명의 지원자를 간수로 배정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죄수가 됐다. 지원자들은 이 주간 하루에 십오 달러를 받는 대가로 너무나 실제 같은 죄수 간수 역할극에 던졌다. 이후 벌어진 일들은 악명이 자자했다. 간수들은 거의 곧바로 죄수들을 학대하기 시작했다. 죄수들을 소화기로 구타하고 매트리스 뺏어서 콘크리트 바닥에서 자게 했다. 누가 우위에 있는지 보여주겠다는 이유만으로 동료 학생의 옷을 벗기고 했다. 권력이 그들을 끔찍한 사람을 만든 것처럼 보였다. 통제권을 빼앗긴 죄수들은 자부심 넘치고 활달한 대학생에서 이전 모습을 잃어버린 망령처럼 고립되고 복종적으로 변했다. 감옥 동료 대학생들 학대했던 한 간수는 죄수들 줄 세워놓고 수치심을 안겨줬다. 앞으로 시킨 대로 감사합니다 교도관님. 죄수 한 명이 대답했다. 다시 감사합니다 교도관님. 따라해. 교도관님께 신의 은총이 있기를. 교도관님께 신의 은총이 있기를. 연구는 이 주간 계속될 계획이었다. 그러나 짐바르도 여자친구가 모조 감옥을 방문했다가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목격하고는 경악했다. 여자친구의 설득 끝에 짐바르도는 육 일 만에 실험 중단했다. 결과 공개되자 전 세계에 충격에 휩싸였다. 다큐멘터리 제작됐다. 책도 출간했다. 증거가 명확해 보였다. 우리 안에 악마가 있고 권력은 그 악마를 밖으로 꺼내줄 뿐이었다. 그러나 여기 함정이 있었다. 분명히 보이는 스탠퍼드 감옥 실험 이야기는 한동안 심리학의 통념으로 자리 잡았지만 사실 그다지 명확하지 않다. 오직 일부 간수만이 죄수를 학대했다. 몇몇은 이에 반대하면서 학생 죄수를 정중하게 대했다. 그렇다면 권력이 부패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면역력이 있는 걸까? 게다가 몇몇 간수와 죄수는 당시 공연을 했던 것뿐이라고 말했다. 연구자가 수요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다는 최근에 밝혀진 실험 초기 음성 녹음본 참가자들이 자발적으로 못되게 굴었다기보다는 죄수를 가혹하게 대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널리 알려진 것보다는 모호한 그림이다. 그러나 이런 점을 염두에 두더라도 이 실험은 우리에게 고뇌를 안겨준다. 평범한 사람도 적절한 조건만 갖춘다면 악마로 타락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저 다른 이들을 장악하고 가면 을 벗을 순간만을 기다린 사디스트인 것일까? 다행히도 틀린 말일까? 짐바르도 연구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 실험 참가자 모집 방법을 고려하지 않았다. 연구자들은 죄수 간수를 찾기 위해서 지역 신문에 다음과 같은 광고를 쳤다. 감옥 생활에서 심리학 연구에 참여할 남자 대학생 모집. 일, 이 주간 십오 달러. 일. 팔월 십사일 시작. 더 자세한 정보 및 신청은 문의 바람. 이천칠 년 레스턴 켄터키 대학교 연구진이 이 광고에서 사소해 보이는 디테일 하나가 발견했다. 그리고 혹시 이 때문에 연구가 완전히 왜곡된 것은 아닌지 답을 알아내서 연구진은 십오 달러가 아니라 칠십 달러를 그 지급하는 조건으로 똑같은 광고를 만들었다. 다른 말 토시 하나 빠짐없이 똑같았다. 그리고 새로운 광고를 하나 만들었다. 기존, 모든 게 기존의 광고와 똑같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은 감옥 생활에 대한 심리학 연구 대신 심리학 연구라는 만 적었다. 연구진들은 몇몇 대학가에서 감옥생활 광고를 붙이고 몇몇 대학, 대학가에서 심리학 연구 광고를 붙였다. 감옥 실험에 지원한 집단 하나와 일반적인 심리학 연구에 지원한 집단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다. 제 집단 간에 차이가 있었을까? 모집 기간이 끝나자 연구진들은 잠재적인 참여자들을 모아서 심리검사, 척척 인성검사를 진행했다. 그러자 엄청난 사실이다. 감옥 실험 광고에 자원한 사람은 일반적인 연구에 자원한 사람에 비해서 유의미하게 공격성, 권위주의, 권모술수주의, 자기도취증, 사회지배성을 보였으며 유의미하게 낮은 기질이 연민과 이타주의를 보였다. 감옥이라는 단어를 광고에 넣은 것만으로 불균형적으로 가학적인 학생 집단을 모으게 된 셈이다. 이 발견은 권력에 대한 우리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방식으로 스탠퍼드 감옥 실험의 결과를 뒤집을 수도 있었다. 다시 말해서 평범한 사람도 권력을 잡으면 과학적으로 변할 수 있으니 입증하는 게 아니라 과학적 사람이 권력을 추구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일 수 있다. 어쩌면 지금까지 거꾸로 생각했던 것일지 모른다. 권력은 선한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 힘이 아니라 악한 사람을 끌어당긴 자석일지도 모른다. 이 공식대로라면 권력은 부패하는 것이 아니라 부패를 끌어당긴다.